평안의 화제 당당치킨 한마리는 싸고 두마리는 존나 싸다 한다 그리고 배대을 보러 들어갔는데 마트에서 초밥 피자 다 파는데 왜 치킨은 못파냐 맞는 말이다 그리고 두번째 배댓 먹방 유튜버 들 저거 절대로 리뷰 안하더라 할건데? 난 광고가 없지 일단 열린곳 홈플러스든 이마트든 아무데나 가보도록 한다. 홈플러스에 방문한다. 날 와야지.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의식의 홈플러스에 갔으나 갔는데 대신 다양한 메뉴들이 많이 출시되었길래. 한 새우 로이마 19,990원 한마리로이비트1 9 9트 원. 이마트에 이마트로, 사랑해결 연구소를 들으며 이마트로, 넘어트로 이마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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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마트 이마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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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 뭔가 그냥 가기 아쉬웠던 이마트 여기도 피비치킨이 있다기에 우여곡절 끝에 왔으나, 그렇게 대충 홈플러스의 판판 w 우 o 정과 한마리 닭강정을 리뷰하도 a t h 지금 도저히 구할 수 있는 때 r p r i s e d in the day. I've been up. 9 o r 원. 편집하는 시점에서 몇자 적다면, 상칼 본인은 각기 다른 브랜드의 마트에서 10년 넘게 일, 일하고 일했던 사람이다. 지금 먹고 있는 것도 비싼 가격이 아니다. 뭐 아예 논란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, 통큰치킨 말고도 만원 미만의 마트치킨은 예전에도 많았었다 여기는 치킨무도 콜라도 쿠폰도 배달도 홀장사도 없다 인트로에서 말했듯이 초밥 회 돈까스 다 파는데 왜 치킨은 팔면 안되겠는가 배달비와 포장할인을 적당히 배합한다면 못 이길 맛과 구성이 아닐 거라 생각한다. 또몇년 전처럼 공정위에전화해서 뭐라고 뭐라고 하면 가만히 있을 소비자들도 아니다. 그리고 왜 이리 힘든지 들어가본다면 점주들 생각해서 한 말은 좋은데 점주들 지지를 얻고 소비자들 지지를 잃어버린다. 그런다고 치킨 구매 운동은 효과적으로 지속되지 못해, 못하니 내 끝. 어차피 마트는 나오는 시간대도 지정해놓고 한정 수량밖에 팔지 못하니 야간 장사인 치킨집과 판매량이 비슷할 리 없다. 치킨집 타격을 받을 만큼 만들 수 없다는 말이다. 결론은 이미 올려버린 가격대로 느리긴 뭐하고. 전주들한테 공급하는 공급국가 라도 낮추고 만원 올리더라도 만원 온전히 전주 에게 안갈걸 알고 있다. 전주들 고역과라서 대기업이 됐 으면 본사의 역할을 제대로 하거나 전주들이 본사 밑사람이라는 인식 을 하지 말거나 가맹점은 작은 돈에 우후죽좀퍼 주며 적은 돈으로 창업할 수 있다고 보시 고 창업해서 돈 들어오기 시작하면 신경도 안 써주며 2차 상권, 3차 상권에도 가맹점, 출점 포주는 몇몇 프랜차이즈. 일개 대리도 안단 직원 새끼가 도와주러 오기는 커녕 헛기침하며 들어오며 지가 뭐라고 되는 줄 아는 프랜차이즈. 모조리 망했으면 좋겠다. 반박씨, 이말 틀린. 해충 환영, 내용증명 환영, 12 환영. 엄마가 나 어렸을 때 거짓말하다 걸렸을 때 하던 말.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해봐. 난 튀김햄인데. 들어와, 들어와 이시발들 들어와. 와.